저는 엄마가 되었습니다. 엄마가 된다는 건 생각보다 더 많은 인내와 이해가 필요하다는 것을 이제서야 실감합니다. 다 입었어? 봐봐. 그래도 내가 더 노력해볼게. 앉아봐. 내가 엄마니까. 우리 오늘 어디 가는지 알지? 우리 오늘 시장 가기로 했잖아. 아, 맞다. 시장. 시장 좋아. 빨리 가자. 그래. 얼른 가자. 가자. 웬 호떡? 호떡 좋아하지도 않으면서 사러 가자. 알았어. 먼저 반찬 좀 사러 갈까? 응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이고 오랜만이시네. <laughs> <아유>, 여전들 하셔. <laughs> 우엉무침도 있어요? 아 방금 만들었어. 이리 와서맛좀 봐요. 맛있어. 음 맛있어요. <laughs> 우리 명란젓도 좀 살까? 명란젓 좋아하잖아. 혹시 이렇게 생일사람 없었나요? <laughs> 얼마나 찾았다고! 왜 이러는거야 진짜 속상하게 엄제부터 이런거 좋아했다고 아니 호떡 좋아하잖아 누가 너가... 좋아하잖아. 아, 그래서. 봐봐, 깨끗해요 예쁘지. 안녕하세요. 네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사장님, 혹시 이렇게 생긴 사람 없었나요 나는 늘 네가 학교 갈때 챙기려고 했지. 학교는 자꾸 누가가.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미안해. 괜찮아.